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지난 하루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2장 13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더라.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으로 풍성하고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신들이 정탐꾼으로 몰린 형제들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결백을 필사적으로 주장하는데요. 혹독한 질문과 위압적인 분위기 속에서 그들은 자신들을 살리기 위해 최대한 솔직하고 구체적인 설명을 내놓았을 것입니다. 본문 13절을 보시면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이 짧은 고백 속에는 형제들의 절박한 상황과 동시에 요셉의 마음을 움직이는 오묘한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 곧 12형제라고 말하며 자신들의 정체성을 밝혔는데요. 일반적인 정탐꾼들이 비밀리에 소수로 움직이는 것과 달리 자신들은 12형제라는 대가족의 일원으로 가족의 생계를 위해 식량을 구하러 온 평범한 사람들임을 강조하려 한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결코 이 땅을 해치려는 자들이 아님을 강력히 피력하는 수단이었습니다. 이어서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라고 말하면서 자신들이 가장 아끼는 막내 동생이 가나안에 남아있음을 밝힙니다. 이는 아버지 야곱이 이 막내 아들을 특별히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을 통해 자신들이 가족에 대한 책임감을 가진 위험한 의도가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은연중에 드러내고자 한 것입니다. 이로써 그들은 총리의 동정심과 이해를 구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설명 중 가장 듣는 요셉의 마음을 크게 울렸을 부분은 바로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라는 고백입니다. 형제들은 자신들이 과거에 노예로 팔아버린 요셉을 뜻하여 이 말을 했지만 그들은 총리 앞에서 그 과거의 죄에 대한 진정한 회개나 깊은 고통을 드러낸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사라졌다 라는 말이 나왔을 때 총리로서 그 자리에 서 있던 요셉은 과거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린 형제들의 배신감과 자신의 고통스러웠던 삶의 기억을 다시금 떠올렸을 것인데요. 이 고백은 형제들이 여전히 자신들의 죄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음을 역설적으로 드러냈고, 요셉은 이 기회를 통해 형제들의 진정한 변화와 회개를 확인하려는 결심을 굳히게 된 것입니다. 결국 형제들의 이 필사적인 변명은 단순한 자기 방어를 넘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요셉이 그들의 회개를 시험하고 가족을 회복시키는 계획을 시작하게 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는데요. 우리는 이처럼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서도 하나님의 큰 그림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기억하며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설명을 들었지만 곧바로 믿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사흘 동안 옥에 가두는 엄한 조치를 취했는데요. 아마 요셉은 이 기간 동안 자신을 팔아넘겼던 형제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흘 후 그는 형제들에게 다음과 같은 놀라운 명령을 내렸는데요. 본문 18절에서 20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요셉은 자신을 단순히 애굽의 총리가 아닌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라고 소개합니다. 이는 그의 모든 행동이 개인적인 복수심이나 권력의 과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분명히 밝히는 선언인데요. 그는 형제들의 생명을 살려주면서도 정탐꾼이 아님을 증명할 두 가지의 중요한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첫째는 형제들 중 한 사람만 이 애굽 옥에 남겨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나머지 형제들은 곡식을 가지고 고향에 돌아가 막내 아우 베냐민을 자신에게 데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만약 이 명령대로 막내 아우를 데려온다면 그들의 말이 진실하다라는 것이 증명될 것이고 죽음을 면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냉정하고 가혹해 보이는 이 명령 속에는 요셉의 깊은 의도가 숨겨져 있는데요. 요셉은 이 시험을 통해 형제들의 진정한 변화와 회개를 확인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과거에 요셉을 시기하여 노예로 팔아버렸고 아버지 야곱에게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요셉은 과연 형제들이 시간이 지난 후 그 과거의 죄에 대해 진정으로 뉘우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과거처럼 또 다른 동생인 베냐민을 버릴 수 있는지 한번 시험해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특히 막내아우 베냐민은 아버지 야곱에게 남은 라헬의 유일한 아들로 요셉만큼이나 각별한 존재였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이 이 소중한 막내 동생을 책임지고 데려올 의지와 능력이 있는지를 보기 원했고, 이는 단순한 신원 확인을 넘어서 그들의 가족애와 도덕성을 검증하는 시험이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는다면 과거 요셉을 버렸던 죄가 반복되는 것이나 다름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난과 시련의 옥에 가두어 두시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마치 요셉이 형제들에게 어려운 명령을 내렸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인격을 시험하고 숨겨진 죄를 깨닫게 하고 결국은 우리를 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려는 사랑의 과정인 것입니다.
오늘 요셉의 명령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로 이해하기 어려운 시험을 주시더라도 그 뒤에는 반드시 선하고 놀라운 회복의 계획이 숨겨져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온전히 신뢰하며 모든 시련 속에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요셉이 형제들을 시험한 것은 단순히 과거에 대한 복수심이나 권력의 과시가 아니었는데요. 그는 총리로서의 권한을 넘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했습니다. 요셉의 이 행동 속에는 크게 세 가지 깊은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형제들의 진정한 회개와 변화를 확인하기 위했습니다. 요셉은 과거 자신을 시기하여 노예로 팔아버린 형제들의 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가혹한 시험을 통해 형제들이 과연 자신들이 죄를 깊이 뉘우치고 있는지, 그 마음속에 진정한 가족애가 회복되었는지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이 시험 앞에서 형제들은 비로소 자신들이 지은 죄를 기억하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아버지 야곱과 가족의 온전한 회복을 위함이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을 잃고 슬픔에 빠졌을 아버지 야곱을 생각했습니다. 막내 동생 베냐민은 아버지에게 남은 라헬의 유일한 아들로 요셉만큼이나 소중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이 이 귀한 베냐민을 과거에 자신처럼 배신하거나 해치지 않고 책임감을 갖고 무사히 데려올 수 있는지 확인하려 했던 것인데요. 이는 가족 공동체의 상처를 치유하고 온전히 회복시키려는 요셉의 깊은 사랑에서 비롯된 행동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큰 계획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요셉의 꿈은 이스라엘 12지파를 대표하는 형제들이 그 앞에 절하고 경배하는 것이었는데요. 이 꿈은 이스라엘 민족의 번성과 구원을 예표하는 하나님의 언약과 직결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모든 형제, 즉 12지파가 온전히 모여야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될 수 있었습니다. 막내 베냐민을 데려오게 함으로써 요셉은 하나님의 큰 그림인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구원과 회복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요셉은 자신을 노예로 팔아넘겼던 형제들을 다시 만났을 때 개인적인 분노나 복수심에 휩쓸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해석하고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행동했는데요.
그의 가혹해 보였던 시험은 결국 형제들의 진정한 회개를 이끌었고 상처 입었던 가족 공동체를 온전히 회복시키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을 성취하는 데 중요한 발걸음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때때로 요셉의 형제들처럼 예상치 못한 고난과 오해 그리고 깊은 상처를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순간의 감정이나 인간적인 판단에 휩쓸려 성급한 결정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명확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바로 모든 문제 앞에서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감정을 뛰어넘어 주의 뜻을 구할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가장 선하고 완전한 방법으로 우리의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마주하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 지혜롭게 반응하시는 주님께서 예비하신 복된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비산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셉의 삶을 통해 감정이 아닌 주의 뜻에 따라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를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가는 동안 크고 작은 문제들과 어려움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